둘의 만남은 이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음.
이 년 전에 당시 이 로더데일 카운티 교도소가 아닌 주립교도소에서 칠십오 년형을 받고 복역 중이었어요. 케이시가 재판을 받게 됐어요.
네.
그래서 잠깐 비키가 근무 중이던 교도소로 이송되게 됩니다.
아.
근데 여기서 비키가 케이시를 대하는 태도가 좀 남달랐다고 해요.
음.
호감을 처음부터 표시했던 건가? 뭘 잘해줬어요?
특권을 계속 준 거죠. 혜택을 계속 주고
특혜 같은 걸
아.
특혜를 주고 주변 사람들이 뭐지? 할 정도로 계속해서 케이시에게만 잘해줬대요.
근데 이제 다른 수감자들이 눈치챌 정도의 특혜라고 하면은
배식할 때도 맛있는 반찬 나오면 되게 많이 주고 그랬대요.
아니면 자주 부르는 거죠, 자기 방으로.
네.
그렇지, 그렇지.
그럴 수 있죠.
아.
그러면 이제 눈치를 채죠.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작업 시간 뭐 이런 거 할 때 좀 빼주고,
음.
좀 쉬운 작업 시키고 일부러.
어, 쉬운 거 시키고.
아, 좀 눈에 띄었구나.
사실 그 내부에선 다 보이잖아요. 누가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네.
네.
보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두 사람이 사랑에 빠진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유명한 게 스톡홀름 신드롬이잖아요, 원래.
음.
이제 납치범하고 인질범하고 사랑에 빠지는, 그러니까
음.
음.
명령을 하는 사람과 따라야만 되는 사람에서도 사랑이 생기기가 쉬운 것처럼 이 둘도 명령하는 사람과 따르는 사람이면서 동시에 교도관은 수감자를 안쓰럽게 생각하는 거고 수감자는 교도관한테 많이 의지할 수밖에 없고 의탁하게 되는 거니까 그런 감정이 만들어지지 않았을까. 그다음에 로미오와 줄리엣 효과라고, 로미오와 줄리엣 보면은 이제 부모가 절대 만나면 안 된다 이러면서 더 둘이 타오르잖아요.
아, 하지 말라면 더 하고 싶죠.
예, 그러니까 그 선을 넘어갈 때 우리가 더 또 이렇게 자극이 되는 거죠.
맞아, 맞아.
십육 년 동안 교도관으로 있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수많은 죄수들을 지나왔을 텐데 왜 하필 케이씨한테 이렇게 급작스럽게 호감을 느끼게 된 건지.
그, 그러네요.
실제로 둘이 같이 한 교도소에서 생활한 게 삼 개월 정도거든요. 아. 그 후에는 계속 떨어져 지냈어요.
너무 짧았다.
다른, 또 다른 교도소로 이송돼서 이송하다 보면 아무래도 일 대일로 있을 시간이 많고 좀 대면할 기회가 많잖아요.
그러네.
그때 이제 좀 친밀감이 형성되지 않았나 음,
음.
드라이브 하다가 좀 사랑이 싹 텄구나.
추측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결국은 비키의 업무를 파악한 케이시가 탈옥을 위해서 일부러 접근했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빅피처네요. 그럼.
아, 이송 담당이.
네.
어.
말씀하신 대로 케이시가 비키를 이용한 거 아니냐 하는 의심이 들 수도 있는데 한편으로는 또 진짜 사랑이었던 것 같은 게 케이시가 이 교도소에 머문 시간이 삼 개월밖에 안 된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다른 교도소로 다시 이송이 되어서도 계속해서 편지를 주고받고 끊임없이 일관적인 사랑을 보여줬대요.
오.
서로 사랑을 아니 근데 해도 그렇다고 탈옥을 할 것 같진 않거든요.
진짜 좋아했네요. 그러니까 너무 아깝다.
뭔가 결정적인 계기가 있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그 계기가 있었어요. 케이시가 이미 칠십오 년형을 받았는데 거기에 지금 살인 혐의가 추가로 제기된 상황이에요.
아.
사형 선고를 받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당시에 비키가 그 자신의 남편을 잃은 지 몇 달 안 됐을 때거든요.
아.
아.
올해 초에 한 일월 달쯤에 남편을 여인 상태였고 케이시라는 새로운 사랑을 또 이렇게 보낼 수는 없다 해서 탈옥을 결심하게 된 게 아닐까.
음.